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예.
정말 나는 MBC를 그래도 우리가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거 우리 장인수 기자 같은 뜨거운 기자들인데,
아예, 무슨 말씀을요, 선배. 선배가 <laughs> 잘 닦아놓으셔서, 예, 제가 그냥 편하게 걷는 거죠.
우리 MBC 후배 기자야. 전직 후배 기자인데 조남관이를 뭐 취재를 했다는데, 조남관 대검 차장.
음. 조남관이요? 네.
지금 우리 대한매체들이 포문을 열고 레거시 미디어들이 뭐 엄청나게 지금 후속 보도를 지금 따라하고 있거든요. 어떤 내용을 보도했는지 제가 우리 MBC 장인수 기자를 좀 한번 연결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도대체 무슨 보도를 한 건지.
여보세요?
장인수 씨?
네네, 장인수입니다.
아이고, 저 바쁜데.
예, 아닙니다, 선배. 예, 잘 지내시죠?
뭐 어제, <laughs> 잘 지내지? <laughs>
예, 방송으로 종종 봅니다. 예.
보고 싶다.
예.
우리 훌륭한 기자, MBC 장인수 기자.
아이, 무슨 말씀을, 선배.
지금 뭐 어제 뭐 하나 터뜨렸다며.
예. 아, 터트렸다고 하기는 그렇고요.
뭐 한 거야?
정대택식 사건에서 좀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던 내용 중에 현재 법무연수원장이죠. 조남관 검사가 그 관여한 어떤 정황 내지는 증거가 있어서 그건
조남관 대검 차장 검사가, 요거.
예, 그렇죠. 그 당시에 이 사건을 수사하던 동부지검의 공판 담당 검사로 있었거든요. 조남관 검사가.
근데 그때 동부지검이면은 정대택 씨가 장모 최 씨랑 맞소송이 붙어가지고 양쪽이 조사받고 할 때, 그러니까 당시 그 사건 관련해서 아주 칼자루를 쥐고 있던 동부지검의 공판 검사였다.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뭐 조남관이 뭐 장난쳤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서로 이제 맞고소를 하는데 장모 최 씨는 정대택을 강요죄로 고소를 하고요.
응.
그래서 이제 검찰이 그걸 기소를 해서 재판이 열리는데 정대택 씨가 보기에는 장모 최 씨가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동업을 했는데도 동업을 안 했다라고 하고.
그렇지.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자기 중학교 친구 백 씨한테 작성했던 공증 문건도 사실이 아니다라고.
예, 뭐 그렇죠.
예.
예. 여러 가지 위증을 합니다.
그렇지.
쭉 이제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위증, 그렇지.
예.
패키지를 했지, 위증.
예. 그래서 위증죄로 정대택 씨도 형사 고소를 해요. 장모 최 씨를.
맞고소를 한 거지.
예. 그래서 이거를 송파경찰서가 수사를 합니다. 근데 담당 경찰관이 당시에 수사 보고서를 보면 수사를 굉장히 잘했어요. 물증들을 다 찾아내서 예를 들면
도이치모터스 같은 경우도 경찰 수사는 잘했더라고, 내사는.
예.
근데 검찰에서 많이 좀 막혔는데, 요것도 그랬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여기서 위증이라는 물증들을 다 찾아내요, 경찰이.
아하.
장모 최 씨가 위증을 하고 있다. 예를 들면 코미디가 장모 최 씨는 나는 정대택이랑 동업을 안 했고 그 정대택을 그 당시에 만나지 않았다. 나는 속초에 있었는데 무슨 정대택을 만나서 동업 논의를 했다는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 정대택이 주장하는 그 날짜에.
근데,
근데 경찰이 수사를 해보니까 그 날짜에 속초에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시간에 송파에 있었던 게 영수증이, 그러니까 신용카드 영수증 사용 내용이 나와요. 본인이 자필 서명까지 한.
근데 이 모녀들은 왜 금방 뽀록 날 걸 이렇게 너무나 일상적으로 거짓말하지?
저는 이 사건 기록을 잘 들여다보면 아는 것 같아요.
어?
검찰은 우리를 건드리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얘기해도 검찰에서 다 이게 디펜스가 되니까 일단 요것만 넘기면 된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때 그 상황만 모면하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검찰이 덮어줄 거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케이.
예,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이런 것도 그런 거죠. 그냥 거짓말이 바로바로 드러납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경찰이 수사했더니. 그래서 이 물증을, 예.
자, 그래서 일단은 자세한 내용은 우리 또 이제 뉴스데스크, 프리데스크에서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만 좀 짚어보자고.
예, 예, 예. <laughs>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 웬만큼 아셔.
예.
그러니까 강요로, 그러니까 우리 동업하기로 안 했는데 돈 달라고 한다라면 이제 강요로 장모가 걸었고, 아니다, 저거 거짓말이다라고 이제 위증으로 맞붙었는데, 조남관이 이를테면은 경찰에서 그때 당시에 수사를 해서 그러면 검찰에 뭘로 올렸나?
예, 예, 예. 그렇죠.
경찰에서는 이 장모에 대해서 구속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나?
예. 그렇죠. 구속해야 된다라고 하고 실제로 구속영장도 신청을 합니다. 경찰은 송파경찰서에서 그 담당 경찰관이 이건 구속할 사안이다. 그래서 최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하는데 검찰은 일단 그 구속영장을 반려하고요. 검찰 단계에서 기각하고.
야, 이 검찰?
근데 그냥 이 수사관은 그냥 구속기소 의견으로 올려요. 그래서 수사보고서를 그냥 보냅니다. 송치한다고 하죠, 저희가. 예.
근데 불구속으로 이제 기소가 됐는데,
불구속으로 올려라 그러고 그냥 구속을 안 하고 경찰 수사보고서를 받아보는데 정대택 씨는 자기 재판에서, 강요죄 재판에서 경찰 수사에서 진실이 드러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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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경찰 수사 보고서를 증거로 채택해달라고 요구했을 거 아니에요, 판사한테.
그렇지. 당연히 하겠지.
그러니까 판사가 그 수사 기록이니까 검찰에 이거 가져와봐라 이런 거예요. 보게.
음, 음,
강요죄가 맞는지 아니면 혹시 위증한 게 맞는지 가져와봐라. 그 수사 보고를.
음.
그랬더니 이때 갑자기 조남관 검사가 등장을 해서 이렇게 재판부에 보냅니다.
어,
서류를.
뭐라고?
경찰의 구속 의견은 삭제된 기록임.
어?
경찰의 구속 기소 의견은 삭제된 기록임. 이렇게 써놓고 경찰의 수사 보고서를 첨부를 안 하고 그냥 정 씨의 고소장을 첨부를 해서 재판부에 보내요.
어. 그 정식 고소장이 무슨 의미가 있어?
그렇죠. 일방의 주장이니까 판사는 봐봐야 의미가 없는 거지. 이건 일방의 주장이고 경찰 물증이 첨부된 경찰의 수사 기록을 봐야 되는데 그걸 빼요. 수사 기록을. 판사가 갖고 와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정대택 씨한테 결정적으로 유리한 경찰 수사 내용과 심지어 구속 기소해야 된다, 저 여자를 했던 내용이 왜 없어진 거지?
예, 예.
일부러 없앤 건가? 그렇게밖에 의심할 수가 없네.
아니죠. 그거는 수사 기록은 있는데 지금 저도 갖고 있고 이거는 갖고 있는데 그냥 재판부에 내기 싫으니까 삭제됐다 그러고 안 낸 거죠.
음. 아, 근데 있는 걸 제출을 왜 안 해? 이거는 명백하게 그렇다면 조남관 당시 동부지검에서 보직이 뭐였지, 당시?
그걸 이제 조남관 검사가 하는 겁니다.
조남관이?
당시에 그냥 평검사였습니다.
아, 평검사.
예, 예.
그럼 조남관이 아주 그냥 단기에 스피드하게 대검 차장까지 올라간 거네. 이런 짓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 사건은 정대택 씨가 올해 4월 달에 법무부하고 청와대에 진정을 넣었고요. 조남관 검사가 허위로 재판부에 거짓 증거를 제출했다. 경찰 수사보고서를 누락했다라고 해서 이게 다시 이제 동부지검의 진정사건으로 배당이 돼서 현재 동부지검에서 조사 중입니다.
아, 우리 장인수 기자가 그러면 또 후속 보도까지 좀 챙겨 주셔야겠네.
<laughs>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오케이.
예.
정말 나는 MBC를 그래도 우리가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거 우리 장인수 기자 같은 뜨거운 기자들인데
아니, 무슨 말씀을요, 선배가 <laughs> 잘 닦아놓으셔서, 예. 제가 그냥 편하게 걷는 거죠. 예.
요렇게 또 예절도 또 확실하잖아.
아니, 아닙니다, 선배.
예의 범절 바르고. 자, 장 기자 계속 응원할게.
예.
수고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선배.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네, 우리 장인수 기자. 아, 이 목소리도 좋잖아요.
네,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근데 기본적으로 반듯해. 네, 반듯합니다.
음.
조남관이 또 링에 올라왔네요. 아, 조금만 더 일찍 터졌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이거 일찍 터졌어도 검찰이 워낙 썩어가지고 드러나지 않았을 것이고 이제 우리는 이제 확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얼마나 이 검찰이 썩었는지, 검찰 개혁에 그만큼 필요했다는 사실. 한두 놈이 아니야.
음.
여러 놈이 이렇게 옹이하면서 윤석열 등의 정치검사 군단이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뭐 한명숙 총리 사건 방해하고 그런, 예.
그러니까 그런 놈들이 다 특수나 공안에서 잘 나가던.
그런 짓을 하면서도 겉으로는 뭐 권력 앞에서 비굴하지 말고 당당해야 한다 막 이런 얘기나 하고 다니고 법조 기자들은 그거 그대로 좋다고 받아서 써주고.
네.
예.
자, 우리 대한매체들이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앞서가고 또 든든하게 또 MBC라든가 레거스 미디어 그리고 오마이뉴스 등 또 이렇게 포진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기사들이 양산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저희가 속보들은 종합해서 여러분들한테 보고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고발뉴스 또 힘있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라고 저희가 고발 뉴스닷컴에서 온에어로 정기구독 회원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전화로 간편하게 정기구독 후원 회원이 되어주실 수 있도록 전화를 개통했습니다.
네, 1877-0786번으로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877-0686으로 전화하시면 반가운 목소리가 나옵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ARS 1877-0786에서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